혹시 하, 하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 네. 아, 뭐 예상은 했습니다. 네, 예상은 했지만, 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먼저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원래 <laughs> 이런 자리가 있으면 좀 차려입는 편이에요. 근데 오늘 아침에 좀 일찍 나오다가 제가 어, 정신을 놔버려서 <laughs> 옷까지 정신을 놨나 봐요. 그래서 <laughs> 너무 편하게 입고 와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많이 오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적게 오셨어요. 오늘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담임 인사 및 소개를 드릴 거고요. 학급 소개, 당부의 말씀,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순서인데 이 선출이 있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먼저 제가 할 게 뭐냐면 학부모님의 소개를 먼저 들어보고 싶어요. 어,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아이의 장점을 넣어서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을 한번 가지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축구를 잘하는 연수 엄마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다 말씀하실 거예요. 다 준비되셨나요? 정예은 어머니 한번 먼저 해주시겠어요? 당황스러워.
안녕하세요.
네네.
<laughs> 음, 마음이 여리고 순수한 아이예요.
마음이 착한 예은이.
네.
역사를 좋아하는 수아 엄마입니다.
어.
모든 일을 다 하고 싶어하는 열정적인 아이 채은이 엄마입니다.
축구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어하는 김준성 엄마입니다.
아,
요리를 좋아하는 민영이 엄마입니다.
또 이렇게 사람이 오히려 적으니까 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장점이 많은 사 학년 이 반 아이들의 담임을 맡고 있습니다. 고쌤의 수업 스케치라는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기준 구독자 삼십칠 명이고요. <laughs> 다 구독하셨죠? 네, <laughs> 죄송합니다. 학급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저희 반 슬로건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유쾌하고 따뜻한 사 학년 이 반을 만들기 위해 항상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되게 잘 따라줘서 이런 분위기가 정말 형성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항상 강조하는 세 가지, 쓰리 플러스랑 쓰리 마이너스가 있어요. 좋아하는 행동 세 가지는 노력, 배려, 긍정인데요. 아이들에게는 항상 강조하고 있고, 저희 반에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괴롭히는 거. 친구들한테 말로든 행동으로든 절대로 하면 안 되고요. 또 예의를 중요시해요. 공부 잘하는 것보다 인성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담임 선생님한테는 뭐라고 못하지만 좀 착하신 전담 선생님 오신다든지 강사님 오실 땐 아이들이 막 예의 없게 굴 때가 있어요. 그런 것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항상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인사라든지 뭐 기본적인 것들부터 해서 항상 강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거짓말이에요. 아이와 교사 간의 신뢰 관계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믿음의 관계가 깨지기 시작하면 아이를 대하기 힘들어집니다. 신뢰 관계를 항상 지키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 학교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혹시 뭐 저에 대해서 어떻게 보통 얘기하나요?
잘생겼, 잘생겼대요.
네. 잘생겼다고요? 어, 예언, 잠깐만.
네.
예언이 제가 잠깐만 그 뭐냐 칭찬 카드 줘야겠어요. <laughs> 아, 또 뭐 <laughs>
선생님 너무 좋대요.
다양한 얘기를 했겠지만 뭐 선생님 친절하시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친절하게 해요. 그리고 아이들한테도 항상 웃으면서 대하고, 근데 제가 유일하게 화내는 순간이 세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세 가지를 어겼을 때예요. 항상 재밌게 아이들이 학교에서 즐거워야 하고 행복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그런 분위기를 좋아해서 항상 즐겁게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세 가지를 어길 때는 굉장히 무서워집니다. 정말로 아이, 아이들한테도 정말 정색하고 진짜 이 세 가지만큼은 절대 우리 반에서는 안 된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다행히 이것을 어긴 친구는 없었어요. 만약에 어기게 된다, 남아서 지도를 하고요. 저희 반에는 좀 특별한 반성문이 있어요. 착한 행동 반-, 반성문이라는 걸 해요. 이거 제가 만든 건데요. 보통 잘못을 하면 한 아이가 반복적으로 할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그걸 캐치를 합니다. 아, 쟤는 왜 저래? 그러면서 알게 모르게 그 아이에 대한 반감이 생기는 거예요. 아, 쟤 때문에 선생님 또 화내시네. 저는 근데 그런 걸 바라지 않거든요. 제가 아이를 혼내는 이유가 아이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오히려 반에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서 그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간단해요. 자기가 잘못한 걸 쓰고 미션을 해야 됩니다. 아이들에게 찾아가서 위에 다섯 가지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좋은 말을 인위적으로라도 시키는 겁니다. 누구야 안녕하고 그 친구 이름 쓰고 서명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두 가지는 무슨 작은 일이라도 뭐 책상 줄을 맞춰준다든지 주변 청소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친구의 서명을 다 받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떻게 할지까지 쓰는 게 저희 반에서 운영하고 있는 반성문이에요. 아이들에게도 이미 교육을 했고요. 친구가 잘못했을 때 친구를 미워하면 안 된다. 일부러 좋은 행동을 하게 함으로써 그런 걸 더 방지를 하는 거죠. 좀 특이한 반성문이 있고요. 하브루타랑 교육연극이란 수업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하브루타 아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짝토론이라고 말을 해요. 이야기하는 수업입니다. 서로 의견을 묻고 대화하는 수업이고요. 교육연극 그런 수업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이거랑도 연결되는데 공동체 능력이랑 의사소통 능력을 길러주고 싶어요. 뭐 사회성이라는 게 저는 학습된다 생각을 합니다. 초등학교 그리고 학생 시기에 길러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브루타 말하는 수업 많이 하고요. 표현도 나 자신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영-, 기회를 많이 줌으로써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자신의 의사를 당당하게 밝히는 아이로 만드는 거죠. 궁극적으로는 바른 인성을 갖춘 자존감이 높은 아이로 만드는 것이 어, 저희 교육 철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순간입니다. 네, 위원을 선출할 건데요. 자, 먼저 네, 학부모회 반대표 한 분이 필요해요. 네, 혹시 근데 이게 작년에 혹시 해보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하는 게 정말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뭐 행사를 하지도 않아가지고 사실상 없으면 그래도 필요를 하니까 형식상 있는 거거든요. 혹시 하, 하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 네. 아, 뭐 예상은 했습니다. 네, 예상은 했지만, 네. <laughs> 아, 그럼 혹시, 음, 그러면 녹색 어머니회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근데 이게 학년 대표라 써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이 반이라서 그냥 사 학년 대표도 같이 겸하는 건데요. 이것도 형식상으로 있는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머니 폴리스 두 명까지 뽑아야 되는데 혹시 하고 싶으신 분 아무도 안 계세요?
폴리스 할게요.
어, 폴리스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야, 정, 예, 정예은 학부모님. 아, 예은이 내일, 내일 줌에서 칭찬해야겠어요. 자, 담임도 칭-, 잘생겼다 해주시고, 폴리스요.
선생님, 저도 폴리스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정예은 학부모님하고, 그 조수아 어머니. 그럼 제가 그 안내장을 드렸을 거예요. 그쵸? 받으셨어요?
네, 네,
거기 그 신청서 있으니까 여기 이거 작성하셔서, 이거 작성하셔서 가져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네.
그럼 이제 학, 학부모의 반대표랑 이제 녹색 어머니회 반대표.
제가 반대표 할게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협조적으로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네. 김중성 어머니께서 제 학부모의 반대표. 근데 저는 참 이게 너무 죄송해요. 왜냐하면 이 시간 내주셔서 참석하셨는데 여기서 뽑으니까 너무 일-, 그렇잖아요. 이거 오히려 안 오신 분들한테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죄송한 마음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녹색 어머니에는 누가, <laughs> 누가 하실 건가요? <laughs> 네. 아, 근데 진짜 억지로 하지 마세요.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안 된다 하시면 제가 이거는 제가 콜센터가 되어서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네. 억지로 하지 마세요.
뭐 하셔도 괜찮고요. <laughs> 아, 그러면 <laughs> 네, 그럼 여기까지. 아, 그래도 저는 생각보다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녹색 어머니의 반대편은 어, 제가 그러면 전화를 돌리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 계신 분 빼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혹시 궁금한 거 있으세요? 질문 받겠습니다. 뭐 아무거나 괜찮아요. 반에 대해서 궁금한 거라든지. 아, 별로 궁금하지 않으시는구나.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유튜브 올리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네. 아, 네.
일단, 네.
유튜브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으세요?
너무 좋아요.
네, 좋아.
네, 좋아요.
너무 잘 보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아, 좋으세요. 아, 감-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네.
재밌게 봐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
네.
<laughs> 구독, 구독은
네.
네, 꾹꾹 누르고 있어요.
하셨죠? 네. 아, 좋아, 아, 누르고 계세요? 네.
네.
주변에 홍보 많이 <laughs> 해주시, 아니, 장난이고요.
네.
네, 저는, 네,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